씨를 뿌린 사람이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. 씨를 뿌린 사람이 열매를 맺어야 정상적인 사회가 되는 겁니다. 씨를 뿌리지 않고 가시를 가지겠다는 건 우리는 이렇게 배웠어요. 욕심이라고 배웠던 거예요. 욕심. 내가 2년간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이 세상을 꿈을 꿔왔던 거예요. 1,000개의 기업이 들어오고 8만 4천 개의 일자리가 생긴다면 8만 4천 개의 일자리를 가지고 우선 채용할 수 있는 15%를 이 지역 주민들에게 교육을 시켜가지고 나눠줘야 했다는 그 원들이 나의 가슴에 있는 거예요. 죄송 반성의 입장에서 보면 누군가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. 계속 그런 식으로 논의를 해왔기 때문에 야당이 돼가지고 그 논의를 하겠어요? 부산시 인정하겠습니까? 우선 채용이 돼서? 자기는 인정 못하는 거죠. 그러나 나는 계속 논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에서 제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 말씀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우리 정부가 국토부, 국방부, 우리 민주당 정부예요. 이거 어떻게 다른 야당이 이 사람들 장관, 차관을 만나고 사무관을 만나고 이렇게 속 깊은 이야기 할 수 있겠습니까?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겠습니까? 가능할까요? 자랑스러운 죄송 반성을 정말 많을 텐데 이거 어떻게 전달할까? 이제 기회가 왔던 겁니다. 다른 사람한테 양보할 수는 없어요. 양보하고 싶어 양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이 부분만큼은. 꼭 우리 시대에 문재인 대통령이 계셨을 때, 오거돈 시장님이 계셨을 때, 우리 정부가 있을 때, 제가 존경하는 홍순헌 구청장님 계셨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이 되어야 됩니다. 그때 야당도 같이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나 책임을 지는 위치는 저 윤준호가 책임지는 위치에 지금 있기 때문에 꼭 씨를 뿌린 사람이 열매를 맺고 그 함께하는 향유들을 이 지역분들에게 꼭 참여도 같이 하고 향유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지금까지 배웠던 책에서 우리가 너무나 많이 배웠던 것들이 이대로 적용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